반갑습니다. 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내일은 8월 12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주말인데 다들 잘 쉬고 계십니까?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고 다음 주 또 한번 해봐야 되겠죠. 다음 주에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될 것은 종목이나 여러 가지 여탄 이슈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추측 같은 거 그런 걸 좀 잘 따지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당연히 지수는 당연히 매일 아침마다 지수의 흐름은 매매하는 내내 지켜봐야 된다는 거. 두 번째, 아침에 미증시 흐름 같은 것은 항시 매일매일 체크해야 된다는 거. 이 두 개는 가장 기본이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번 주에서는 월, 화, 수요일밖에 거래를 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하루씩 광복절 또 연휴가 또 끼어 있고 그렇죠. 그래서 퐁당퐁당 매매가 되기 때문에 매매하기가 까다롭습니다. 꼭 그 점은 잘 기억을 하고 이번 주를 전체적으로 바라보셔야 한다는 것, 그걸 꼭 잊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스케줄 트레이딩은 월요일날 신규주 상장수가 하나 있죠. 뱅크웨어글로벌 상장을 하고, 그리고 화요일날 또 스펙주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목요일날 유라클이라는 종목이 또 상장을 합니다. 그런 스케줄 정도는 꼭 챙겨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뱅크웨어글로벌 화면입니다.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그 뱅크 쪽, IT 쪽 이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별다른 내용은 없을 것 같고요. 밴드 하단 맞았다는 거 별로 인기는 끌지는 못했죠. 하지만 그런 걸 다 떠나가지고 신규주 상장하는 것이니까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항시 봐주셔야 된다는 거, 그 점만 잘 기억을 하시고 그날 당일에 흐름을 잘 보면서 트레이딩에 임해야 된다는 거. 밴드 하단 맞았다고 해서 무조건 아, 저놈 틀렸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시 그날의 흐름을 잘 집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목요일날 유라클이라는 회사가 또 상장을 하니까 이런 것도 관심 있게 좀 미리미리 챙겨 놓으시길 바랍니다. 월요일날 볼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도출로 시켜 놓았는데요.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사실은 뭐 딱히 아주 집중적으로 보아야 될 관심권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당일 당일에 큰 이슈가 뜬다든지, 안 그러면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간다든지 좀 지켜보다가 매매 임하는 것이 더 좋지 않겠나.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만은 일단 도출해 놓은 종목들은 한번 주석을 달아보지요. 첫 번째로 말씀드린 뱅크웨어 글로벌은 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건 신규주는 알아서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그건 미캐닉스입니다. P&A 지금 보고 계시는 P&A 미케닉스도 얼마 전에 가장 최근에 상장한 종목이죠. 잘났든 못났든 간에 일단 두 개 친구는 같이 붙여놓는 버릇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PNS 미케닉스 같이 붙여놓고 조금 이상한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 같이 달라붙으면 돼요. 이건 특별한 어떤 그런 것은 없단 말이죠. 신규주는 아직까지는 자리가 잡아 있지 않기 때문에 당일의 흐름, 기세, 수급 이런 데 승부를 걸어야 된다는 것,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손대지 않는다. 선빵은 때리지 않습니다. 신풍제약과 소룩스. 일단은 신풍제약도 가지고 있는 뭐 뇌졸중, 혁신신약 뭐 이런 것도 재료도 있지만은 어차피 또 코로나 쪽도 같이 겹쳐 있지 않습니까? 시간에 5% 올라 있습니다. 신풍제약과 우는 시간에 7.5% 올라 있는데 그건 30분 단일가예요. 그래서 신풍제약 우를 봐주시고, 조금 뭐 월요일 날부터 이렇게 시가를 또 띄우고 간다는 것은 항상 조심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신풍제약 쪽을 보실 분들은 반드시 시가 기준 유동매매를 본다. 지금 시간에 5%니까 이것을 인정해 준다고 하면 이 5%대 안에서만 거래를 한다는 뜻입니다. 그 점을 잘 기억해 주시고 살아나면 고를 한번 불려야 되겠죠. 소룩스도 오랜만에 보는 것 같군요. 시간에 3.4% 올려놨습니다. 아리바이오 소룩스의 흡수 합병, 치매 신약 성공 뭐 어쩌고 저쩌고 이래 하는데 워낙 뭐 오래전부터 끌고 왔던 것이라 큰 의미는 없고요. 기술적으로 내일 이렇게 한번 반등을 줄 수 있을까? 이런 관점으로 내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역시 시가 기준 유동매매를 하시는 것이 제일 좋다. 아침에 3% 이상 시가를 띄우는 것은 무조건 하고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시가 기준 유동매매를 한다. 그 점만 잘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코로나 관련주 이렇게 세 종목 같이 봅시다. 내일 반등을 주는지 기술적으로 봐야 되겠지. 이제는 전해드릴 코로나 관련주가 아니라는 점은 없죠. 다 뭐 나름대로 사연은 있으니까 시간에 5% 달려가면 달라붙는다. 뭐 그런 전략으로 하면 되겠죠. 4,800원 기준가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깨지면 도망 나온다. 보상은 엑세스바이오. 요거는 요 만원대 돌파하면 들어갑시다. 만원대를 돌파하면 의미를 좀 보고 보도록 하고, SI리 리소스는 왔다 갔다 하는 약간 박쥐 같은 놈인데 일단 기준가를 보합 기준가 하나만 딱 잡고 하죠. 보합 기준가 282원. 안 그러면 280원 기준가 잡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280원 아래서는 그냥 지켜보세요. 요 밑에 뭐 11선에 한번 눌러주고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은 그냥 280원 가지고만 대응을 한다. 그렇게 하십시오. 셀레믹스를 여기 적어 놓았는데 시간이 지금 상가거든요. 근데 이것이 별로 큰 의미는 없는 상가예요. 문제는 이제 이놈이 IMBDX와 같은 관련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단 IMBDX가 지금 뭐 모습 좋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 상장을 했고, 그래서 만약 이놈이 기세를 이어나가면 관련사인 셀레믹스가 좀 관심을 더 받지 않겠나, 막 그런 의미죠. 이거 뭐 10% 올라가면 이건 의미는 없어요. 의미는 없으니까 절대로 뭐 시가 뭐 9% 10% 가면 절대 손대시면 안 돼요. 보합 근처에서 출발한다고 봐야 됩니다. 선방 때리면 괜히 시가만 올리니까 가만히 보셔야 해요. 다음은 하이젠 RNM 시프트 업. 하이젠은 요즘 조금 많이 움직이는 스타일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하이젠도 IMBDX의 흐름을 쫓아서 전고점을 이제 완전히 돌파할 건가, 그런 관점을 보죠. 그런데 조금 요즘에 보면 확실히 윗꼬리에 이렇게 많이 달리죠. 그죠? 그래서 올라가면 챙겨 먹고 챙겨 먹고 하는 스타일인데, 이번에는 한번 올라가면 한번 절반 정도는 보유를 하고 넘어간다는 전략, 올라간다면, 상승을 한다면 그런 전략으로 잡아보시고, 쫓아가는 매매보다는 15,000원 정도면 한 3% 정도 되겠네요. 15,000원 정도면 15,000원 이 정도 청산에서 한번 잡아보시고, 3%대와 5%대, 5%대 상단 라인 15,300원과 15,000원 이 정도로 잡으면 되겠네요. 3%대, 4%대 손을 대지 않는다. 그렇게 두 가지의 라인을 잡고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시프트 업 시간에 1.4%, 이놈도 신규주입니다. 신규주인데 조금 살아나는 모습 좀 보이고는 있네요. 그죠? 기관들은 물량을 많이 사고 있네요. 금액대 7만원대인데 자세히 한번 봐줍시다. 시가 1.4%니까 뭐 시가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보합에서 1.9%, 이 두 개 라인만 잡고 보합과 1.9%, 이 중간에는 손대지 않는다. 73,000원과 보합 이 두 가지만 잡고 대응을 합시다. 노을과 샤페론 이 두 종목은 끼가 상당한 친구죠. 끼가 상당한 친구인데 요즘 뭐 바이오주 흐름에 따라서 노을이 좀 같이 움직여 줄까? 뭐 그런 관점으로 내일 한번 봅시다. 시간에 3%. 얘는 차라리 4.8% 있죠. 진정성이 좀 확인이 되니까 1%를 더 주더라도 1600원 기준가만 가지고 대응을 합시다. 샤페론 달려 빼면 약간 이 똑같이 완전히 달라붙어야 될 종목이거든요. 근데 과연 이제 그런 성장 동력이 같이 수급이 들어올 거냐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은 미리, 이런 스타일을 미리 예측을 하고 들어가는 것은 좋지가 않다. 그래서 아침에 시가는 뭐 별로 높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은 두 가지 측면으로 트레이딩을 하기 좋은데요. 하나는 당장 내일이 급등을 한다기보다는 내일은 양봉을 하나 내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시가가 낮다면 0%나 1% 잡히면 일단 시가 진입해서 음봉을 안 보여주고 약간 올라가는 마치는 그런 전략을 1차로 잡아볼 수 있고, 내일 만약 수급이 들어와서 강하게 치고 갈 때는 차라리 여기 3,000원 거점을 돌파할 때 들어간다든지 그런 전략도 나쁘진 않아요. 만약 힘이 좋다면. 그 두 가지 전략을 할 수 있으니까 각자의 환경에 맞는 매매를 하면 좋겠죠. 3,000원 너무 높군요. 그렇게 해서 들어가서는 안 되겠네. 차라리 2,700원 이 정도 선상은 들어가주는 4% 정도는 내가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준다면 들어가겠다. 이런 전략은 좋겠네요. 안 그러면 법에서 한번 들어가가지고 지켜보고 있다가 흐름을 한번 잡아본다. 그런 전략도 나쁘진 않겠네. 이것은 당장 모습이 나타내기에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한국가스공사 제룡전기는 계속적으로 봐줍시다. 시간 2.0%를 했습니다. 42,000원 가지고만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 제룡전기 역시 시간이 2.0%입니다. 얘는 75,000원 기준가 하나만 가지고 대응하겠습니다. 이 두 종목은 맥락을 같이 할 때도 있고 전혀 다른 쪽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제룡전기 쪽이 움직인다면 제룡산업이나 다른 여타한 전력주와 같이 봐주셔야 될 것이고, 갑자기 대왕고래나 뭐 저렇게 뭐 중동이나 이런 쪽에서 뭐가 움직이면 한국가스공사로 같이 다른 애들하고 묶여서 봐줘야 되겠죠. 이런 틀립니다만은 계속 추적을 해줘야 될 종목이니까 관심 있게 가지고 봅니다. 현대리바트 장사를 잘했다고 하니까 한번 봅시다. 2분기 연속 한샘을 이겼다고 하니까 장사를 잘하고 있는가 보네요. 요즘 같은 세상에 장사 잘하면 그만큼 좋은 게 없겠죠. 9,500원 자기들이 단가를 딱 만들어 놓았네요. 이거 가지고 대응을 합시다. 9,500원 위에 들어가도 상관은 없어요. 없지만은 9,500원 깰 때는 도망을 나온다. ABL 바이오 같은 경우는 요즘에 바이오주 흐름을 잘 탈 수 있을까? 이놈도 약간 보시면은 흐름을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지금 계속 맞고 내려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번에는 한 번 더 치고 올라갈까? 시간에서는 보합이에요. 별로 오른 건 없어요. 하지만 기관들은 지금 계속 그래도 이렇게 물량을 이렇게 조금 조금씩 담고 있습니다. 조금이라고는 말하기 좀 그렇죠. 13만 주씩 이렇게 담는 것을 보고 계시다가 이 종목은 당분간은 한 3만원 단가 이거 하나만 가지고 갑시다. 보고 계시다 3만원 돌파하면 좀 들어가시고 상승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가만히 놔둬 버린다. 이런 스타일은 뭐 ABL 때문에 빅파마들이 개발을 중단할 정도로 나름대로 ABL 바이오의 능력은 좀 검증이 됐다라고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 CS 윈드는 얼마 전에 제가 좀 아쉬워서 다시 올려봅니다. 이 날짜에 제가 올릴까 말까 하다가 그 다음 이제 급등을 했는데 CS 윈드하고 같이 움직이는 종목을 보면 CS 치보면 같이 나온 종목 하나 더 있을 거예요. 그 두 종목이 나란히 비슷한 프로로 올랐거든요. 일단 CS 윈드를 한번 봐주시고 얘도 뭐 장사 잘했답니다. 장사 봐주죠. 시간에는 보합 위에 돌고 있네요. 편안하게 뭐 0% 정도에서는 뭐 들어갈 수 있겠죠. 색깔만 파랗게 안 변하면 그냥 가져가 본다. 파랗게 변할 때는 일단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진 매트릭스 얘네들은 다 사고 많이 친 애들이죠. 진 매트릭스, 퀀트 매트릭스. 매트릭스 이야기하니까 뭐 침대 가구 선전한 것 같습니다만 PC에 이 세 종목은 뭐 기술주 형태로 해서니까 봐줍시다. 일단 진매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날 코로나 관련주들이 어떻게 시장을 장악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영 무너져 버릴 수도 있겠죠. 좀 살아난다 싶으면 음봉에는 손대지 마시고 꼬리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보세요. 보시다가 보합을 치고 올라갈 때만 본다. 전략은 퀀타라고 해야 되네. 퀀타입니다. 퀀타는 내일 다시 한 번 더 우리도 이 전략을 한 번 더 유지를 하자. 얼마 전에 이 전략을 한 번 유지했죠. 여기 전략과 여기 전략을 한 번 더 유지를 해보자. 그 전략으로 해봅시다. 한 번 더 꼬리를 찌워줄까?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 추적을 해보죠. 피씨엘 보고 계시다가 지금 이놈도 요이똥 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침에 양봉 딱 치고 가면서 탁 치고 가는 모습 보이면 달라붙는다. 이런 전략도 나쁘지 않고, 그래도 월요일인가 좀 지켜보면서 할까? 이런 마음이 드시는 분들은 충분하게 프로테지를 더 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없습니다. 확실히 확인 사살을 하고 싶다 하면 1900 같은 거 한 3% 정도 더 주고 들어갈게. 그 대신 난 확인이 필요해. 이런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좋고, 대충 됐지 뭐 그냥 해보자.
음봉만 안 비치면 되지 하시는 분들은 보합 기준가를 잡고 대응을 합니다. 이 세 종목은 조금 집중을 잘 해주셔야 될 종목이고, 신규주 같은 거는 조금 덤비드는 매매는 마시고요. 그리고 후반부에는 사무팀들 매매했던 내용 다시 한번 더 올려놓을 테니까 공부하실 분들은 다시 한번 둘러보시고 매매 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쁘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새로운 한 주 마인드 잘 갖추시고 이번 주에는 휴일에 낀 이빨 빠진 한 주입니다. 매매가 날카로울 겁니다. 천천히 하셔야 돼요. 사무팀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